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갑자기 유출된 엄청난 업데이트 정보, 무려 칠월, 팔월, 구월 세 달 동안 업데이트될 내용들이 이번에 유출되었습니다. 이름하여 초대박 업데이트! 아, 직접 초대박 업데이트라는 말까지 써가면서 네 가지의 엄청난 업데이트를 예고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아케이드, 아케이드 모드인데 여섯 개의 게임이 새롭게 등장한다고 하고, 이렇게 또 아이템도 엄청나게 주거든요. 거기다가 하리두리 서포터까지 등장했는데 이건 지난주에 업데이트 됐으니까 패스하기로 하고, 다음 이 주년 업데이트, 이게 또 대박이거든요. 고스트워 접속만 해도 원하는 얼티밋 고스트를 준다고 하는데 이 주년이 언제냐? 바로 칠월 이십구일. 그리고 이번에 또 뭐 별빛 초등학교 이상한 모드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뭐 채팅할 수 있는 이상한 커뮤니티. 마지막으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분노한 지하국대적을 레이드하는 엄청난 모드까지 등장한다고 하는데, 아, 고스트워 열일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소개를 끝내지 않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아케이드 모드, 어떤 게임들이 등장하느냐. 고스트 테마 대작전이라고 궁수강림이랑 비슷한 게임 하나 등장했고, 랭킹전, 이건 그냥 있던 거죠. <laughs> 아, 뭐냐고. 그리고 진짜를 찾아라, 요건 좀 재밌는 편인데 원래 칠월 십삼일에 나와야 되는데 실수로 그동안 유출되었나봐요. 지금은 막혀 있습니다. 곧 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 날아라 가루다, 아이템전, 눈치싸움 세 가지가 미공개인데 일주일에 하나씩 등장할 예정으로 보이거든요. 그렇다는 건 일주일에 하나씩 업데이트 된다는 얘기. 자, 그리고 이 주년, 고스트워가 벌써 이 주년이 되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일 주년 때 기억하시나요? 호문클루스랑 강명기 두억범 나오면서 고스트워, 이때는 얼티밋 고스트가 없었죠. 와, 이때가 진짜 어제 같은데 벌써 이 주년이라고? 이때는 마리오네트 킹이 새로 나왔었거든요. 와, 옛날 영상 좀 잠깐 봅시다. 생일 축하해 고스트워 하면서 여러가지 이벤트들, 고스트 확정권부터 해서 여러가지 보석까지 줬던 것 같은데 이번 이 주년은 더 대박이에요. 원하는 얼티밋 고스트를 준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절대로 그냥 막 받으시면 안 됩니다. 요즘 잘 나가는 고스트, 얼티밋 벽수기, 얼티밋 이안, 이 두 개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고, 이거 있으시면 얼티밋 구미호, 얼티밋 충목기, 얼티밋 도한, 이드라, 이 정도를 선택해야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얼티밋 정목기, 얼티밋 불가사리도 좋아요.
이건 인정 인정. 그리고 이번에 커뮤니티라는 게 새로 생긴다고 하는데 별빛 초등학교를 돌아다니는 채팅 커뮤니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 보자마자 요게 떠올랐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 적이 있는데 방과후 별빛초등학교에서 만나 제페토를 통해서 신비아파트 별빛초등학교를 돌아다니는 그런 컨텐츠였는데 요게 고스터 버전으로 나오는 게 아닐까 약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레이드. 잠깐, 여기서 여러분들 이상한 게 보이시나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텐데, 자, 찾아보세요. 삼, 이, 일, 땡! 정답은 여기 얼티밋 두억시니가 분명히 있는데 반대쪽에 얼티밋 두억시니가 또 있거든요? 그런데 생긴 게 달라요. 나중에 추가될지 아니면 그냥 넣은 건지 알 수 없지만 재밌는 Easter egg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분노한 지하국대죠. 이거 레이드가 생긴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대박인 점은 그동안 고스터는 SD 캐릭터, 즉 귀여운 신비아파트 귀신 캐릭터들이 그동안 등장했다는 점인데 이건 보세요. 그냥 오리지널 귀신 등장이거든요. 설마 또 다른 진짜 고스트의 등장 예고? 아니면 레이드에만 등장? 구월에 업데이트되는 내용이라고 하니까 자세한 정보가 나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토이쿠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셔야 되겠죠? <laughs> 구걸구걸. 자, 여러분들 이번엔 고스터 컨텐츠인데 여러분들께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엄청난 고스트를 또 뽑아냈거든요. 바로 늑대인간. 아니, 늑대인간 이거 뽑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게임하다가 나와버렸어요. 전투 영상 보시면 애니메이션에선 정말 강력한데 게임에선 그렇게 강력한지 모르겠거든요. 인간 폼일 때는, 지금 인간 폼입니다. 처음에는 회피기가 좀 있다가 갑자기 밤이 되면 공격이, 와, 지금 보셨나요? <laughs> 정말 빠르고 센데 일 렙인데 이 정도면 만렙 되면 정말 더 셀 것 같거든요. 안 되겠습니다. 오늘 그동안 모았던 거 전부 다 쏟아 붓겠습니다. 늑대인간 입 벌려라. 경험치 삼천오백짜리 그냥 막 들어간다. 그리고 티피까지 올인 완료. 자, 어쩌다 보니까 완벽한 완전체 귀도퇴마사 덱이 완성됐는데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순서대로 등록하니까 덱이 완성돼 버렸거든요. 바로 귀도퇴마사 완전체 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 늑대인간을 먼저 소환하려고 했는데 크롱부터 소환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왠지 크롱크롱 하니까 철륜귀 크롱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갈 때 번개 추파카브라 이렇게? 어, 아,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그냥 그랜데를 소환할 걸 그랬는데, 어, 그래도 자꾸 부활하면서 잡아냅니다. 잡아냄, 사라졌다. <laughs> <laughs> 완전 망한 것 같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크롱이, 아니 철륜기가 위쪽을 파괴했다는 점. 하지만 상대방도 지금 만만치 않거든요. 아, 제고는 결국 못 막았네. 타워는 일 대일 상황. 지금 좋은 상황은 마냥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늑대인간, 늑대인간 각이 나왔거든요. 자, 아래쪽에 소환하고 귀도식 소환대기로 약간 기다렸다가 이제 아우 하면서 변할 타이밍이 오는데, 과연? 실전에선? 아, 지금 변했죠? 변했죠? 잠깐 잠깐. 귀도식 증강까지 넣어주려고 했는데 그게 어디 갔어? 타워를 순식간에 부셔버리고 그냥 사라져버렸습니다. <laughs> 완전 대박이라고 할 수 있고, 인어로 잠깐 멈춰놨다가 늑대인간 각이 또 나타나면 한 번 더 제대로 쓰도록 할게요. 이거 다른 거 쓰지 말고 늑대인간 쓰다가 바로 번개 충전 넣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시건기가 번개 충전 넣을 수 있으니까. 자, 늑대인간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만편분에 넣어주고 늑대인간, 그리고 힐까지 넣어주면서 여기다가 소멸집행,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건기까지 번개 충전! 늑대인간, 늑대인간, 와, 구미사리의 공격 다 피해버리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와. <laughs> 아니 잠깐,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와, 늑대인간 펌도 정말 좋고 인간 펌도 좋고, 바로 이번엔 늑대인간부터 소환하도록 할게요. 거침이 없을 것 같거든요. 자, 지금 인간 폼이죠? 십 초 있다가 다시 늑대인간이 될 것 같은데 상대가 이거 막을 수 있을지? 아무래도 저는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아우 하면서 한 대, 두 대, 세 대 그냥 현용이 사라졌어요. <laughs> 진짜 늑대인간 막을 수가 없고, 아, 멈춰버렸다. 아, 멈추는 거에 조금 약하네. 어쩔 수 없이 잠깐 숨고르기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또다시 늑대인간이 카드에 들어왔거든요. 마나만 모이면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번개 추파카브라 소환하면서 막아버리고, 근데 지금 구미호가 상대방이 확실히 지금 ultimate deck이거든요. 저는 ultimate 하나도 안 쓰는데, 그런데 삐까삐까하게 경기를 하고 있어요. 제법 나쁘지 않다는 그런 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늑대인간 나왔죠. 자, 슬슬 밤이 될 거예요. 지금 기도식 증강까지 넣어줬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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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되는데? <laughs> 아니, 제고랜턴이 훨씬 더 빨리 부시는데요? 하지만 우리에게 지금 늑대인간이 더 좋다, 이렇게 세뇌를 할 수밖에 없어요. 내 자신의 머릿속에 세뇌를 해서 늑대인간 계속 뽑아오도록 할게요. 늑대인간 좋다 좋다 생각하면서 현용으로 전부 다 쭉쭉 밀어주고, 아 근데 늑대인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 이제 슬슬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망태 할아버지 나오고 늑대인간 구코스트 이거 빨리 모으면 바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상대방 진짜 ultimate deck이라 정말 짜증나는 것 같아요.
아, 구미호 너무 센 거 아니야? 자, 인어로 잠깐 시간 끌기. 자, 그리고 늑대인간 타이밍만 살짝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덱은 얼티밋 고스트 하나도 안 들어갔거든요? 상대방은 지금 거의 얼티밋 진심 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덱을 상대로 아, 제법 정말 강력하게 공격해주고 있고, 자, 늑대인간 왔어요. 늑대인간에 바로 시건기 번개 충전까지 넣어주기. 그리고 살음귀 뒤에서 서포터 해주면 늑대인간 어떡할 거야? 저 아우, 밤 돼버렸죠? 한 대, 두 대, 어 뭐야, 아 <laughs> 샌드맨 십오 레벨. 확실히 강력한 덱이야. 그래도 절대로 우리를 뚫을 순 없다. 자, 아래쪽은 크롱 또 소환했어요. 크롱, 크롱, 전륜 크롱. 자, 크롱이 앞으로 가면서 아래쪽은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고, 위쪽만, 저 위쪽 어떡하죠? 그냥 살음귀가 뚫어버린다. 그리고 늑대인간 펀치! 늑대인간 나쁘지 않네.